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맺어야 할 관계의 태도와 기도의 방향을 함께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먼저 타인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고 경고하시며 우리가 사용하는 판단의 기준이 결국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며 타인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마음을 내려놓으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판단은 단순한 분별이 아니라 타인을 심판자의 시선으로 재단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형제의 눈 속 티를 보기 전에 먼저 자신의 눈 속 들보를 보라고 하십니다. 이 비유는 자기 성찰 없는 비판이 얼마나 위선적인지를 날카롭게 드러냅니다. 우리는 모두 은혜가 필요한 존재이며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만이 최종적인 심판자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거룩을 지키되 교만에 빠지지 말고 진리를 붙들되 사랑을 잃지 말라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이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하시며 기도의 적극성과 지속성을 강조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선하신 아버지로서 자녀에게 악한 것을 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지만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 응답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은혜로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수록 사람을 판단하게 되지만 하나님을 신뢰할수록 사람을 사랑하게 됩니다. 정죄는 자신을 높이려는 마음에서 나오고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판단하는 손을 내려놓고 구하는 손을 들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비판의 언어 대신 기도의 언어를 선택할 때 우리의 삶과 관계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타인을 판단하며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았던 제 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의 연약함보다 먼저 제 안의 교만과 위선을 보게 하시고 회개의 자리로 이끌어 주옵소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아버지의 선하심을 신뢰하게 하시고 받은 은혜를 사랑으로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